오늘 영상은요, 중국에 지금 가고 있는데 파크골프 공장에서 계약할 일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파크골프 공장의 생김새나 파크골프 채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걸 좀 리뷰를 해볼게요. 지금 빨리 인천공항에 가서 골프존이라는 시스템 하나를 보고 공장에 들어가야 됩니다. 자, 오늘 일정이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발레 주차 대행을 좀 맡겼어요. 저희가 시간이 어정해서 지금 이제 인천공항에 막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천진에 가서 골프존 취재를 잠깐 하고, 시아먼이라고 대만 우회로 가는 일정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오늘 중국 남부 쪽에는 태풍 소식이 있었는데, 이야, 이렇게 큰 공장을, 이게 5층 건물, 이게 이렇게, 와, 저 멀리 산이 보여요. 이게 이 밑으로 여기서는 이제는 약간 테스트도 하고, 5층짜리 건물 자체를 골프타운으로 만들 골프 제조타운이죠. 야, 이거 2만 6천 평방? 아, 와, 너. <laughs> 아, 이게 중국 1등의 골프 공장을, 골프채 공장을 노리고 만들어 나가는 사장이에요. 와, 여기 파크골프 공장에 왔어요. 자세히는 사실 못 찍습니다. 자세히는 못 찍는데, 크게 설명을 먼저 한번 해드려 볼게요. 이쪽은 나무 만드는 공장, 나무, 저희가 단풍나무라고 하잖아요. 나무를 만들고 하는 공장이고, 저쪽 끝에는 이거를 기계로 모양을 만들어요. 모양을 만들고, 건너 저쪽에서는 디자인 인테리어를 하고, 이 과정이 다 있어요. 지금 이쪽은 건조시키는 거예요. 이쪽은 건조시키는 건데 이게 2배, 3배로 커질 겁니다. 그래서 여기만 해도 하루에 300개 만들어요. 그러면 3,000개, 한 달에 10,000개네. 한 달에 10,000개 만드는 거예요. 와, 대박. 아, 老板 이거 一天 저거 300个做吗? 300个? 와, 하루에 300개를 만들어요. 근데 이걸 10배 이상으로 키우는 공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저 끝엔 자세히 못 보는데 저 끝에 보면 동판 사진이 있어요. 저게 우리 거예요. 저희 시스템이 저희 A6 모델이 여기에 모델이었습니다. 지금도 저 손님이 오면 저희 모델을 보여줘요. 이게 이 공장의 첫 제품을 저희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도 오래됐지요. 어떤 노하우로 따지면. 근데 다른 회사 같이 막 대리점이란 거 이런 거 막 해서 홍보하지 않고 우리는 소신껏, 그래서 품질이 최고 좋다고 하는 거예요. 저희 채가. 이렇게 보시면은 나무하고 이쪽은 건조실 가까이는 안 돼요. 그렇게 한국이 가장 많이 만들어 가죠. 이 과정을 걸쳐서 저희도 이번에 발주량이 좀 많아요. 그래서 발주하는 거를 찍고 가려고 여기 왔습니다. 대박 아니에요? 하루에 300개인데 앞으로 하루에 1000개 만들게 늘어납니다. 공장이 하루에 300개, 한 달에 그러니까 10,000개 정도를 만드는 거죠. 열흘이면 3000개, 30일이면 9000개. 다는 아니겠지만 어마한 공장이긴 해요. 그래서 공장 영상을 이렇게 찍어드리고, 가장 걱정하시던 나무는 정말로 검토를 많이 하고 찍어드리는 나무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이 저희 파크 골채만큼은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사실은 이름 대면 다 아는 공장 여기로 옵니다. 저희 때문에 그런 거지만 이름 대면 다 아는 공장 여기서 만들어요. 저희 제품이 그만큼 저렴하면서 좋다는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는 겁니다. 자세히 못 찍어드려서 죄송하고, 옛날에는 자세히 찍어드렸는데 지금은 멀리밖에 못 찍어요. 그래서 그냥 공장이 이렇다는 거 이렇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 뒤가 사장이에요. 사장한테 양해 구해서 실내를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예.
안 들어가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 거예요. 저희 채. 지금 우리 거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발주를 내서 저희 거 만들고 있는 거라서 이 공장에 사실은 이거 모델입니다. 이거 너무 예쁘지요? 요게 모델이, 오, 시시해. 요게 저희 거 검수할 겸 와서 요 디자인에 이제 색을 넣습니다. 이렇게 색을 넣는 거예요. 여기에. 요게 특징이 여기가 나무 바람이 잘 나갈 수 있게 디자인을 요렇게 한 거예요. 채가 이렇게 칠 때 바람이 잘 나갈 수 있게 뒷부분도 이렇게 한 거고. 콩아디가 저쪽 잡아줘봐. 하나 더 찍게.
자, 검수를 온 거고요. 저희 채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채 만드는데 이 고급채예요. 요게 우선은 동판이 이렇게 위에까지 있죠. 여기까지 이게 틀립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동판이 다른 데는 밑에만 있잖아요. 원가가 더 드는 거예요. 동판이 여기까지 있어서 이렇게 돼 있고, 저희 나무 특징이에요. 그 다음에 가장 큰 특징이 여기 바람이 쳤을 때 바람이 위로 흘러가게 디자인을 했어요. 이 디자인도 저희 디자인입니다. 바람이 흘러가게, 그러면 채가 최대한 반듯이 가게, 그리고 뒷부분에는 바람을 조금 잡아줄 수 있게 인테리어를 그렇게 기획을 한 거예요. 저희 채가 지금 만들어지고, 그 다음 중간에는 태극기 모양 넣고 앞에 이제 이렇게 들어갑니다. 저희 채가 고급 채 중으로는 더 이상 좋아올 수 안, 정말 최고의 채가 될 겁니다. 저희 게 다행히 만들고 있어서 지금 검수하러 왔다가 저희 거를 이렇게 찍습니다. 와, 이렇게 안에 다 다듬고 해서 만드는 거예요. 골프채 만드는 과정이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이 나무는요, 여기에 나무 있듯이, 이렇게 나무 있듯이 완전히 A급 나무로만 지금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다행히 오늘 저희 채를 만들고 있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희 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고급 채로는 가성비 대비 가장 좋아요. 우선은 동판 자체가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걸 보여드립니다. 동판 자체가 가장 많이 들어가 있고, 헤드 사이즈가 크고, 헤드 사이즈가 크게 만들었어요, 일부러. 그래야 치기 쉽게 만드느냐고. 요 앞에는 이제 카본이 붙습니다. 요렇게 해서 채 소개를 마무리합니다. 오, 다 있네? 없네, 레스토랑. 왜 조찬 지로? 조찬 지로. 아, 저 여기래. 어허. 어여여여. 오케이. 어디 아니, 저 나와 있나? 없어. 아, 티파? 여기 있어봐. 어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공항에 골프채를 넣고, 저거 니 걸 저쪽에, 오케이, 이거까지 넣고, 오케이, 앞에. 회의지찬 이쪽으로 공항으로 가자.
T4航站楼的哈。
뭐지? 오케이.
우리는 이제 김포공항으로 갑니다. 우리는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샤먼. 그러게 익숙한 곳이네. 여기는 몇 번, 15년 전에 진짜 많이 왔었는데. 샤먼 공항에서 이제 우리는 국제는 여기를 들어가서 티켓을 끊어요. 샤먼에서 서울로 올라갑니다. 3시간 반 동안 일정을 다 마치고 들어갑니다. 이제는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근데 오케이. 여기는 샤먼의 안에 들어온대요. 이렇게 편의점에 마트가 많아. 오, 이거는 이제 질려서 못 먹겠어. 와, 이거 소고기 국물은 질려서 못 먹겠고, 사발면 이런 거 차라리 비빔밥 이런 거 먹으면 좋겠네. 천상 버거킹에 콜라로 때우고 우선 속을 축이고 가야 되겠구만. 여기는 샤먼입니다.
이제 큰애한테 전화하니까 큰애가 이제 저기 뭐야 비타민 C 같은 거 물론 지금 약을 먹지만
역시 한국 땅이 좋구나. 이제 도착했다, 한국에.
잘 먹게.
아, 평생을 출장을 다녀도 한국 땅에 도착하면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면 됩니다.
가져간대. 그 도토리
우와, 평생을 출장을 다녀도 한국에 오면 좋습니다. 집에 오면 좋습니다. 이야, 정말 30년을 출장을 다녀도. 와, 이번 여정은 진짜 길었네요. 개인적으로. 천진 갔다가 샤먼 갔다가 막 움직이느냐고. 이번 일정은 일주일이 안 됐는데 한 달을 갔다 온 것 같아요. 아무쪼록 골프채도 잘하고 소수민족도 한가운데 잘 보고 소수민족 연구도 잘하고 골프존 시티골프도 잘 보고 의미 있는, 아주 의미 있는 여행이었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영상 마무리합니다. 인천공항에 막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잠깐 랜딩 미팅을 합니다. 골프채를 너무 잘 받고 공장에서 환대해 줘 가지고 이번에 좀 성과가 있었어요. 그리고 저희 채가 그렇게 중국에서도 유명하고 저희가 로고가 거기에 박혀 있을 정도로 아주 유명해진 골프채가 파크 골프채가 되어버렸습니다. 저희 파크 골프채 계속 사랑해 주시고 한 6개월 정도 있다가 한 번 더 가야 돼요. 그래서 또 계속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제가 샤프트랑 좀 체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